자, 그 다음에 교체 전략이라는 게 있습니다. 교체 전략. 자, 교체 전략은 자, 이제 이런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지금 보니까 디스크에 다시 설명하면은 A, B, C, D가 이렇게 저장되어 있어요. 자, 메모리에 지금 보니까 메모리에, 네, 메모리에 보니까 A도 있고 이제 B도 이렇게 있다고 전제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메모리예요. 메모리. 그럼 여기가 이제 씨피유가 되겠죠? 네. 자, 씨피유가 이제 이걸 실행합니다. 자, 처음 이제 A 갖고 와서 실행을 했어요. 네. 그다음 B도 실행했습니다. 네. 다음에 씨피유가 C가 필요한 거예요. C가. 근데 지금 여기 C가 없잖아요. 그러죠? C가 없죠? 없으면은 씨피유는 이쪽으로 갑니다. 가가지고 C를 가져오겠죠? 네. 가져와서 딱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이 공간이 A, B 공간밖에 없잖아요. 그러죠? 이 중에 무엇인가 하나를 빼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A를 빼내고 그 다음 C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네, 이것이 하나 빼내고 자기가 차지하는 교체 시킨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새로 반입되는, 새로 들어오는 작업에 필요한 기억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기존의 어떠한 프로그램을 갖다 교체시키는 그런 어떠한 전략을 교체 전략이라고 하고, 몇 가지 교체 알고리즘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 이야기가 지금 여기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일단 교체 전략이 굉장히 또 중요한데요. 네, 먼저 오피티라고 하는 전략이 있어요. 오피티. 자, 요것은 이런 지금 A, B 중에서 앞으로 사용되지 않을, 네, 사용되지 않을 페이지를 선택한다. 자, 그런데 이것은 사-, 어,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구현이 힘들지요. 구현이 힘들다. 왜? 이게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앞으로 사용될 것인지 안 될 것인지 저걸 갖다가 예측한다는 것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죠? 네. 이론상으로는 가장 좋지만은 구현 자체가 힘들다. 아. 자, 그래서 이제 FIFO 방식이 있습니다. FIFO 방식은 일단 A, B 두 개 중에서 가장 먼저 들어온 거, 그러죠? 네. 가장 먼저 들어온 거, 또 가장 오래된 거, 네. 가장 먼저 들어와가지고 가장 오래된 거, A, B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것이 A다. 그럼 A를 빼내고 C를 집어넣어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가장 오래된 거. 네, 이게 중-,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엘알유. 네, 엘알유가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 엘알유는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거. 네, 참조되지 않은, 사용되지 않은. 여기 A, B 중에서 사용되지 않은 것이 뭐가 있냐? 아, A다 그럼 A를 빼내고, B다 그럼 B를 빼내고 새로운 걸 받아들이겠다는 것이죠. 가장 오랫동안 사용되지 않은, 네, 그런 페이지를 교체하는 것이 엘알유. 음. 그 다음 엘에프유는 사용된 횟수입니다. 사용된 횟수가 가장 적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거. <laughs> 엘에프유. 그 다음 엔유알은 최근에 사용되지 않은 페이지를 교체하는 것이고, 요건 이제 두 개의 비트를 이용합니다. 두 개의 비트 값을 이용을 한다. 그렇게 정리를 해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음, 그다음 저 기억장치 관리까지 앞에서 프로세스 관리, 기억장치 관리 마무리를 했습니다.